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. 이 가족이 암 진단을 받으면, 요즘 이제 암 진단을 받을 때 가족이 혼자 가는 경우도, 환자가 혼자 병원을 가는 경우도 있지만 가족끼리 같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암 진단을 받고 암이 이제 3기다, 4기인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, 그렇게 되면 환자가 얼마나 상심을 할까, 얼마나 충격을 받을까 싶어서 환자를 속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치료가 상당히 어려운데도 상당히 괜찮을 것처럼 환자를 한테 거짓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바로 이 거짓으로 하는 희망 그 자체가 암 치료의 가장 큰 독입니다. 왜 그러냐 그러면 처음에는 그럴싸하게 넘어갑니다. 그러나 환자가 느끼면 가족들은 별거 아니라고, 이거 수술만 하면 잘 낫는다, 항암치료 두 번만 하면 낫는다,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환자가 느끼는 기분은 의사도 심각하고 가족들도 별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심각하고 돌아서서 자기들끼리 수군거리고 이러면은 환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의구심이 생깁니다. 그래 되면 불신이 생기죠. 또 하나는 암 치료 자체가 상당히 고통스럽고 힘든 치료입니다. 내 병이 별거 아니랬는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든 치료를 받아야 되냐. 또 때에 따라서는 병원 바깥에 치료를, 병이 낫기가 상당히 힘들다니까는 가족들은 정말 정성을 다해서 몸에 좋다는 거, 또 좋다는 치료 다 찾아서 합니다. 환자가 생각하기는 내 병이 별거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치료를 성실히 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. 가장 최근에 제가 경험했는 바로는 아버지와 딸이 병원을 먼저 와서 상담을 했습니다. 자기 어머니가 암에 걸려 있는데 암 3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병원에서 치료 결과를 보장을 하기가 참 어렵다고 얘기를 해서 다른 치료를 더 할 수 없을까 해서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차트도 보고 이러니까는 결국은 그분은 미분화세포암에다가 그 다음에 반지세포암에 상당히 위 기저부에 식도 가까이에 있어서 재발이 상당히 높았습니다. 재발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환자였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맞다. 고주파 온열 치료도 하고 겨우살이 주사도 하고 이런저런 치료를 다 하자. 이제 그러고 나가는 순간에 딸이 어머니가 너무 충격을 받을까 싶어서 어머니는 한테는 2기라고 말씀을 했습니다. 그 제가 펄쩍 뛰었습니다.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라. 2기암인데 왜 이렇게 난리를 치고 이렇게 하겠냐? 과연 환자가 치료를 열심히 받겠냐? 그건 아니다. 그건 나한테 좀 맡겨달라. 이렇게 해서 이제 환자하고 같이 왔습니다. 환자가 이렇게 보니까는 환자 첫 표정이 억지로 끌려왔습니다. 남편하고 딸이 하도 사정하고 윽박질르니까 억지로 끌려왔습니다. 끌려와서 생각에 표정에 적혀 있습니다. 이거 내가 왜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이걸 할까? 아주 떨떠름합니다. 그래서 제가 환자한테 본인 병이 어떠냐고, 본인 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. 뭐 병이 2기라고 그러고 뭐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면 잘 낫는데요. 뭔가 잘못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암은 반지세포암이고 미분화암이고 식도 바짝 붙어서 생겼기 때문에 재발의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걸 다 해서 재발을 막는 것이 가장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치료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. 환자가 그때서야 안도의 숨을 쉽니다. 지금 환자가 치료 열심히 잘 받고 있습니다. 항암 치료 힘들지만 씩씩하게 잘 받고 있습니다. 병원에 저인데 오는 거 일주일에 2번 3번 오는 거 힘들지만 잘 받고 있고 그 치료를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가족들의 희생도 감사하고 저의 노력도 감사하고 과연 그분한테 정말 거짓 희망으로 잘 치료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을 겁니다. 결국은 재발하고서나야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, 그때서야 오히려 열심히 열심히 간호해 준 가족들을 원망하게 됩니다. 진즉부터 제대로 일러줬으면 내가 더 열심히 했을 거고, 그러면 이렇게 재발하지 않았지 않을까. 물론 사랑하는 가족한테 병의 심각성을 알리는 것 굉장히 힘든 거 이해를 합니다. 그러나 환자한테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하여야만 환자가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를 하고 열심히 치료할 수 있고, 그것이 진정으로 환자를 위하는 길입니다. 기억해 주십시오.